안녕하십니까. 저는 된장찌개 소속 재료 두부입니다. 이번에 저희 된장찌개에서 여러분께 드릴 말씀이 있어 이렇게 관, Gwana 채널을 빌리게 되었습니다. 아시, 아시다, 아시다시피 저희 된장찌개는 한국의 소프, 소, 소울푸드로서 오랫동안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요즘엔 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어, 지금 너무 잘하고 계세요.
네네.
일단 박수.
아, 진짜요? 아, <laughs> 네.
근데 이거 대본을 이 써 오신 건가요?
네. 네, 좀 써봤는데 벼, 별로죠.
아, 아니요. 아니, 좋은데 약간 딱딱한 느낌이 있어서.
저 두부라서 딱딱하면 안 되는데. <laughs> 네네.
아, 예. 그, 그래서 어, 지금 그냥 이렇게 말씀하시는 느낌이 저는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진짜요?
네네. 그러니까 그냥 지금 대본을 없이 가죠.
어, 저, 저, 저 말 못해요.
말 못해도 돼요. 진정성이 중요한 거니까. 이 친구들 계시죠?
네.
뭐 순두부찌개 두 부분이라든지.
아니요, 그분은 너무 잘 나가시고 청국장찌개 두부랑은 가끔 한잔하고.
예, 그러면 그분이 앞에 계신다고 생각하고 한번 자연스럽게 한번 가볼게요.
네. 지금 바로요?
네, 지금 바로 갈게요.
안녕하세요. 저 된장찌개. 아, 저 다시 가면 안 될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냥 가서 제 편집 다 해드릴게요.
네. 어, 그 저희 된장찌개는 여러분께 오랜 시간 사랑받아왔잖아요.
그렇지, 자연스럽게,
하지만 요즘은 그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솔직히 냉정하게 말해서 위상이 많이 떨어진 것이 사실입니다.
솔직하게, 더 구체적으로.
솔직하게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서 여러분 고깃집 가서 밥 시켰는데 된장찌개 따로 돈 내라 그러면 화낼 거잖아요.
어, 좋다. 그리고 응어리를 다 푸세요.
그리고 아 몰라, 그냥 솔직히 말씀드리면 다른 찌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저희들이 라이벌이라고 생각, 아니 착각했던 김치찌개 보세요. 식당에서 항상 메인 메뉴로 대접받고 전문점도 진짜 많고, 저도 알죠. 김치찌개가 그게 운이 좋은 게 아니라 막 사리도 추가하고 색다른 재료도 막 퓨전도 하면서 노력 많이 했죠. 그동안 저희는 그리운 손맛, 구수한 집밥 뭐 이런 이미지만 믿고 게으름 피우다가 이 지경이 돼버렸고요.
이 지경이 무슨 지경인지 구체적으로.
비빔밥 재료잖아요.
밥에다가 고추장 참기름 해가지고 쓱쓱 비벼 먹으면 꿀맛이잖아.
아니 저희는 그 자체로도 꿀맛인 엄연한 요리라고요.
그래, 좋다. 더 분노를 끌어내.
김치찌개 나물이랑 안 비비잖아. 탕수육, 피자, 치킨 왜 안 비비냐고.
어, 그래. 치킨은 비비긴 하지만 어쨌든 더 끌어내.
세월이 만들어낸 이 국물 맛도 어? 얼마나 깊이가 있는데 왜 전문점이 없냐고. 부대찌개 같은 잡탕도 전문점 하는데. 아, 요, 요거는 좀 편집해주세요.
네, 네, 걱정하지 마세요.
저도 저희가 소통 안 하는 올드한 이미지인 거는 압니다. 하지만 이제는 바뀌려고 합니다. 조만간 모든 재료가 다 같이 모여서 변화를 위한 회의를 할 건데요. 어, 그래서 그 전에 여러분들께 의견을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된장찌개가 비빔밥 재료가 아닌 메인 요리로 대접받기 위해서 어떤 변화가 필요할지, 혹은 그냥 저희에 관한 다양한 의견들 댓글로 달아주시면 다른 재료들과 회의할 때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도와주세요.
컷! 자, 좋습니다.
어, 끝이라고요?
좋아요.
저, 아, 준, 준비한 거 그거 안 했는데.
어, 준비한 거 뭐야?
아, 그 된장 된장 인기찌개가 된장 된장.
아, 얘가 된장, 된장, 갱장, 갱장이 재미없으니까 그거 안 해도 돼요.
하하. 아, 그리고 그 아까 다른 찌개 너무 언급한 거 좀 예, 잘라주세요.
네네. 에, 뭐 잘라 드릴게요. 뭐 그건.